자, 이제 드디어 무리수 2가 등장하네. 무리수 2. 자, 미적분 2에서 첫 번째 나오는 아주 고약한 놈 2. 자, 무리수 2는 자, 이 내용은 수학의 샘 105쪽에 있어. 105쪽. 수학의 샘 105쪽에 있는 내용이니까 책을 봐도 괜찮을 것 같고. 자, 무리수 2는 일단 시작이 요런 극한을 구하다가 나온 거야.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더하기 x에 이거 뭐겠어? 0을 대입하면 1이지. 자, 요 극한은 1이야 그냥. 그런데 요게 끝나는 게 아니라 1 더하기 x에 여기 지수에 x분의 1제곱 이런 게 들어가는 거야. X분의 1제곱. 자, 이 극한을 실제로 구해보니까 예를 들면은 x가 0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1을 대입하면 여기 1을 대입하면 1 더하기 1 분의 2의 1제곱이니까 2가 되겠지. 자, x에 0.1을 대입하면 1 더하기 0.1에 0.1분 1이니까 10이 되겠죠. 이렇게. 얘를 10번 곱하면, 즉 1.1을 10번 곱하면 얘가 나온대. 자, 그 다음에 0.01을 대입하면 1.01에 100번을 곱하면 이런 수가 나온대. 자, 이렇게 계속해서 더 작은 수를 대입을 했어. 대입을 해서 아주 가까운 수를 대입했더니 이 결과가 2에서부터 시작해서 2.59374, 2. 이렇게 되다가 점점 점점 어떤 수에 가까워진대. 2.71828 뭐니 이거 이렇게 가까워진대. 이렇게. 얘는 순환하지 않아. 그래서 무리수야, 무리수. 그래서 얘를 표현한 게 2야, 2. 2. 이렇게 2. 알파벳 2야, 알파벳 2. 알파벳 2. 즉, 이 실제 값을 계산했더니 이 값이, 이 극한 값이 어느 값에 가까워진다. 그 값은 2.71828 점점점인데 얘를 표현하기 힘드니까 무리수 2라고 표현한다. 이렇게 얘가 2야, 2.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파이지, 파이. 뭔지 파이는 뭐지? 얘는 3.1415 뭐니 9 2 여기까지 끝이네. 그 다음 모르겠다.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지. 그래서 파이가 대표적인 무리수였잖아. 그지? 요 2도 이런 값을 갖는 대표적인 무리수야, 무리수. 자, 그래서 얘는 무리수 2는 이렇게 정의를 해. 요거 꼭 기억하고 외워야 돼. 자, 모양이 이렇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 모양이 이런 모양이야. 1 더하기, 이건 극한이야, 극한. 0. 땡땡땡에 여기 무한대 제곱. 이 x분의 1은 x가 0으로 0에 다가가면 갈수록 얘 무한대야, 무한대. X분의 1의 그래프는 이런 그래프이기 때문에 x가 0에 다가가면 일단 무한대가 돼, 발산 이렇게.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된다. 그럼 얘는 얘가 뭐라고? 얘가 2의 정의야, 2의 정의 이렇게. 다시 1 더하기 0. 땡땡땡 땡땡 생략하고 1 더하기 0의 무한대꼴. 얘가 2야, 2. 자, 착각하면 안 되는 게 1의 무한대 제곱은 1 얼마야? 얘는 그냥 1이야, 1.
여기는 1이 아니라 1보다 약간 큰 거야. 요걸 기억해야 돼. 차이점이 1의 무한대 제곱은 1이지만 2는 얘가 아니라 1 더하기 아주 작은 1 더하기 0. 땡땡땡의 무한대 제곱이야. 자, 요게 2의 정의야. 다시 1 더하기 0. 땡땡땡 아주 작은 수란 뜻이야. 이거에 무한대 제곱을 하게 되면 얘가 2가 된다. 무려 2.718 2가 좀 넘는 수가 나와. 여기 무리수 2의 정의 이제 엄청 많이 나올 거야. 외워야 되고 일단 기본적으로. 자, 그래서 정리하면 무리수 2는 무리수 2야 2 알파벳 2는 어떻게 정의한다고? 자, 극한값이야. limit x가 얼마로 갈 때? 0으로 갈 때 1 더하기 그 0으로 가는 x의 값에 x분의 1제곱. 자, 여기 무리수 2의 정의야. 이거 꼭 기억해야 돼. 즉 어떻게 본다고? 모양 1 더하기 0. 땡땡땡 0. 땡땡땡에 무한대 제곱을 하면 얘가 2의 정의인 거지. 요거는 그냥 약식이고 실제 정확한 표현은 이렇게 써야 되는 거지. 그 값은 대략 2.7 정도 된다. 대략. 마치 우리가 파이가 대략 3.14를 알고 있는 것처럼 무리수 2는 대략 2.7 정도 되는 숫자야. 이건 또 뭐니? 자, 밑에 하나 더 있는데, 자, 0으로 갈 때는 이렇게 표현할 거고, 한 개 더 있어. 여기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로 갈 때, 즉, 2를 표현하는 또 한 가지 방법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여기 바뀌는 거야. x가 아니라 1 더하기 x분의 1제곱. 여기가 x분의 1 대신에 뒤집어서 x 이렇게. 요것도 2를 표현해. 자, 왜냐면 여기는 얘를 바꿨는데 요거 바꿔볼게. 왜냐면 자, 여기서 x분의 1을 이렇게 t로 치환하게 되면 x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 t는 얼마가 되겠니? 0이 되겠지. 그럼 요식이 이렇게 바뀌는 거야. x분의 1을 t로 바꿔주면 limit t가 x가 무한대로 간다? t는 얼마로 간다? 0으로 간다. 그럼 1 더하기 x분의 1은 여기 t네. t에 x는 여기서 여기 x를 구하면 x는 t분의 1이지. 이렇게. 여기가 t분의 1 이렇게. 그럼 여기가 당연히 똑같네. 요게 지금 여기 2의 정의랑 똑같잖아. 2의 정의 요거랑 얘랑 똑같잖아. x 대신에 t로 바꾼 거니까. 그래서 얘가 뭐가 된다? 얘가 똑같이 2가 된다. 이렇게. 자, 그래서 요것도 2야. 두 번째 2의 정의야. 두 번째 2의 정의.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인 모양 자체는 x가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로 가면 0이지, 0. 얘도 결국은 모양이 1 더하기 아주 작은 0. 땡땡땡에 땡땡땡에 x가 무한대니까 무한대꼴. 얘랑 똑같아. 어차피 모양은 똑같아. 그러니까 식은 다르지만 어쨌든 형식은 이런 형식이기 때문에 똑같이 2가 된다는 뜻이야.
그래서 e는 두 가지가 있어. 0으로 갈 때랑 그 다음 무한대로 갈 때랑. 자, 자연로그. 우리가 상용로그야, 상용로그. 상용로그 뭐지? 상용로그는 밑이 10인 로그야. 로그 10에 3 이런 거 쓸 때 너무 많이 쓰니까 생략하고 뭐라고 써? 그냥 로그 3 이렇게 쓰지. 자, 지금부터 우리가 무리수 2를 밑으로 하는 로그를 뭐라고 쓴다고? x에 뭐라고 부르는데 이를 자연로그라고 불러. 자연로그. 자연적인 로그, 자연로그라고 부르고 간단히 쓰는데 상용로그는 밑에 생략했지. 근데 얘는 생략하면은 얘랑 헷갈리기 때문에 자, 로그 밑이 2야. 무리수 2, 2.7 얼마 하는 2, x 요놈은 이렇게 써. 줄여서 L, 그 다음 N 이렇게 X. 신기하지? 로그가 아니라 lnx, lnx. lnx는 밑이 2인 거야. 그리고 무리수 1을 밑으로 하는 지수함수는 이렇게 쓴다. 자, 2는 숫자 같은 거야. 숫자 같은 거 2.7 정도 되는 뭐 얼마 되는 땡땡 숫자야. 숫자 같은 거야. 땡땡땡. 그래서 얼마든지 이렇게 숫자 대신 쓸 수가 있는 거지. 요놈과 요놈은 서로 무슨 관계가 있다? 역함수 관계가 있어. 역함수 관계. 역함수 관계에 있다. 왜냐면은 y는 lnx라는 거는 얘 뭐라고? 로그 2의 x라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역함수는 x를 바꾸는 거지. X는 로그 2의 y가 되겠지. 역함수가, 그지? 그래서 y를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이거 넘기면 되겠지. 그럼 y는 뭐가 되니? 2x제곱이기 때문에 자, 요놈과 요놈은 서로 무슨 관계다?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다.